2번.
몰라 몰라.
2번.
한 표 차이, 한 표 차이.
야, 한 표 차이야, 한 표.
가야 돼, 가야 돼. 2번.
3번.
가야 돼, 가야 돼. 가야 돼, 가야 돼.
1번.
뭐야 뭐야.
3번.
3번.
아 여기서 여기서 몇 개 나왔어? 몇 개?
야, 잠깐만.
세 개 다 2번 나오면 되는데.
야, 잠깐만. 세 개 남았어.
다 2번이야 다 2번.
야, 이거 따라잡을 수 있어.
다 2번이야.
이거 다 나와야 돼, 2번.
그거야.
3번이다. 2번 다 나와야 돼.
2번.
뭐야 뭐야 다 2번이야 다 2번.
아, 이거 2번 다 나오면 동점인데.
야, 잠깐만. 근데 여기서 3번 나오면 끝나는 거야?
예.
네. 제발.
다 2번이야 다 2번.
2번 나오자.
제발 2번. 아 3번 3번.
3번이다.
아 없다 없다.
3번이다.
재밌게 2번?
드릴게 2번.
예. 예.
2번! 야, 야, 이거 하나.
야 가자 가자. 가야 돼 가야 돼.
2번이다. 2번이다. 2번이다.
2번이다.
3번이다.
2번이야 2번이야.
2번이다. 3번이야. 3번이다. 2번이야.
3번.
노잼.
야, 두 표 차이.